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2026년형 쌍용 티볼리, KGM 티볼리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이 영상에서는 티볼리의 디자인, 성능, 기술, 그리고 이 차가 왜 주목받는지 자세히 살펴볼게요. 쌍용자동차, 아니 이제는 KGM 모빌리티로 새롭게 브랜딩된 이 회사의 최신 소형 SUV 티볼리를 함께 만나보시죠. 먼저 티볼리의 이름부터 시작해볼까요? 티볼리는 이탈리아 라치오 지역에 있는 아름다운 도시 티볼리에서 이름을 따왔습니다. 재미있는 사실은 이 이름을 거꾸로 읽으면 아이루비처럼 들린다는 점이에요. 쌍용이 의도한 마케팅 전략이죠. 티볼리는 2015년에 처음 출시된 이후로 꾸준히 사랑받아왔고 2026년형 모델은 최신 기술과 현대적인 디자인으로 한층 업그레이드되었습니다. 자, 그럼 이 차의 매력을 하나씩 파헤쳐볼까요? 티볼리의 외관 디자인은 KGM의 새로운 디자인 철학을 잘 보여줍니다. 전면부는 날렵한 LED 헤드라이트와 세련된 그릴로 강렬한 첫인상을 줍니다. 2019년 페이스리프트 이후로 더욱 부드럽고 현대적인 라인을 채택했는데 2026년형 모델은 그 디테일을 한층 더 정교하게 다듬었습니다. 전면 그릴은 크롬 디테일로 고급스러움을 더했고 안개등과 하단 공기 흡입구는 스포티한 느낌을 강조합니다. 측면에서는 18인치 알로이 휠과 날렵한 캐릭터 라인이 차체를 더 역동적으로 보이게 만들죠. 후면부는 LED 테일라이트와 새로운 범퍼 디자인으로 깔끔하면서도 미래적인 분위기를 완성합니다. 전체적으로 티볼리는 소형 SUV지만 존재감이 확실한 외관을 자랑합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볼까요? 티볼리의 실내는 실용성과 기술의 조화가 돋보입니다. 운전석에 앉으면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10.25인치 디지털 계기판입니다. 이 계기판은 선명한 화질로 운전 정보를 한눈에 보여주고 주행 모드에 따라 디스플레이 테마가 바뀌는 재미있는 기능도 포함되어 있죠. 중앙에는 8인치 또는 상위 트림에서 9인치 터치스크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 시스템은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해서 스마트폰과의 연동이 매우 편리합니다. 내비게이션, 음악, 전화, 모든 걸 이 화면에서 쉽게 조작할 수 있죠. 실내 공간은 소형 SUV임에도 불구하고 넉넉합니다. 앞좌석은 키 큰 성인도 편안하게 앉을 수 있을 만큼 여유로운 legroom과 헤드룸을 제공합니다. 뒷좌석도 마찬가지로 동급 SUV 중에서 공간 활용도가 뛰어난 편이에요. 특히 뒷좌석은 6대4 비율로 폴딩이 가능해서 트렁크 공간을 유연하게 확장할 수 있습니다. 기본 트렁크 용량은 약 420리터로 동급 대비 경쟁력 있는 수준이고 뒷좌석을 접으면 최대 750리터까지 늘어납니다. 가족 나들이나 캠핑을 즐기는 분들에게도 충분히 실용적이죠. 티볼리의 powertrain은 다양한 선택지를 제공합니다. 2026년형 티볼리는 1.5리터 터보 가솔린 엔진 TGDI를 주력으로 내세웁니다.
이 엔진은 최대 161마력과 280Nm의 토크를 제공해서 일상주행은 물론 고속도로 주행에서도 부족함 없는 성능을 보여줍니다. 또한 1.2리터 터보 가솔린 엔진 128마력과 1.6리터 디젤 엔진 129마력도 선택 가능합니다. 특히 디젤 모델은 연비가 약 5km per liter로 장거리 운전자들에게 매력적인 선택이 될 거예요. 변속기는 6단 수동 또는 아이신, AISIN, 6단 자동 변속기를 선택할 수 있는데 이 자동 변속기는 빠르고 효율적인 반응으로 듀얼 클러치 변속기 못지않은 성능을 자랑한다고 KGM이 밝혔습니다. 티볼리는 2WD와 4WD 옵션을 모두 제공해서 운전 환경에 따라 유연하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도심 주행이 주라면 2WD로도 충분하지만 오프로드나 눈길 주행이 잦다면 4WD 모델을 추천드립니다. 특히 Hill Descent Control, Hill Descent Control 기능은 미끄러운 노면에서 안정적인 주행을 도와줍니다. 안전은 티볼리의 또 다른 강점입니다. 2026년형 티볼리는 7개의 에어백, 운전자 무릎 에어백 포함을 기본으로 장착하고 최신 안전 기술을 대거 적용했습니다. 자율 긴급 제동 시스템, AEBS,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 LDWS, 차선 유지 보조 시스템, LKAS, 전방 충돌 경보 시스템, FCWS, high beam 보조, HBA, 교통표지 인식, TSR 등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ADAS 이 포함되어 있죠. 2015년 한국 신차 안전도 평가, KNCAP에서 5스타 91.9점을 받은 티볼리는 이후로도 꾸준히 안전성을 업그레이드해왔습니다. 2018년부터는 자율긴급 제동 시스템이 기본 사양으로 포함되어 안전성을 한층 강화했죠. 연비와 경제성도 티볼리의 큰 매력 중 하나입니다. 1.5리터 터보 가솔린 엔진은 평균 연비가 약 12에서 13km per liter 복합 연비 기준으로 소형 SUV 치고 준수한 편입니다. 디젤 모델은 이보다 더 효율적이어서 장거리 운전자들에게 적합하죠. 게다가 KGM은 티볼리의 5년, 10만 마일, 약 16만큼 보증 기간을 제공해서 유지비 부담도 적습니다. 이는 동급의 현대, 기아 모델과 비교해도 경쟁력 있는 조건이에요. 티볼리는 실용성과 경제성뿐만 아니라 운전의 재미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1.5리터 터보 엔진은 저회전에서 강한 토크를 제공해서 가속이 부드럽고 6단 자동 변속기는 매끄러운 변속으로 운전 피로를 줄여줍니다. 서스펜션은 약간 단단한 설정이지만 도심과 고속도로에서 균형 잡힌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특히 Smart Steer 시스템은 저속에서 스티어링을 가볍게 만들어 주차나 좁은 골목 주행에서 편리함을 더해줍니다.
티볼리의 트림은 K40 단일 트림으로 간소화되었습니다. 이 트림은 풀 옵션에 가까운 사양을 제공해서 가성비가 뛰어납니다. 자동 헤드라이트, 자동 와이퍼, keyless entry, 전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 dual zone 에어컨, 앞좌석 열선 시트, 열선 스티어링 휠, 가죽 시트, 후방 카메라 등이 기본으로 포함되죠. 옵션으로는 wind deflector, 탈착식 tow bar, dog guard 등이 준비되어 있어 개성을 더할 수 있습니다. 티볼리는 경쟁이 치열한 소형 SUV 시장에서 독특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현대 코나, 기아 니로, 르노 캡처, 포드 푸마 같은 강력한 경쟁자들과 비교해도 티볼리는 합리적인 가격과 풍부한 사양으로 매력을 뽐냅니다. 특히 유럽 시장에서도 점차 입지를 넓히고 있는데 2016년 벨기에 자동차 협회 VAB에서 올해의 패밀리카로 선정된 이력은 티볼리의 가치를 잘 보여줍니다. 마지막으로 티볼리의 가격을 간단히 짚어볼까요? 한국 시장에서 티볼리의 가격은 트림과 옵션에 따라 약 2천만 원에서 3천만 원대 초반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동급 SUV 중에서도 경쟁력 있는 가격대죠. 정확한 가격과 사양은 KGM 공식 웹사이트나 딜러를 통해 확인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여기까지 2026년 형 KGM 티볼리에 대한 소개였습니다. 소형 SUV를 찾는 분들에게 티볼리는 스타일, 실용성, 안전, 그리고 가성비까지 두루 갖춘 매력적인 선택지입니다. 여러분은 티볼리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나눠주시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